안녕하세요. 북아현 뉴타운 재개발 전문부동산 성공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북아현 삼 구역 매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북아현 삼 구역 내에 있는 무허가 매물입니다. 감정평가액 약 천오백만원, 프리미엄은 최저 프리미엄인 칠억, 매매가는 칠억 천오백만원입니다. 임대가 없으므로 초기 자금 역시 칠억 천오백만원이며 취득세는 주택세율 일 납부하는 매물입니다. 북아현 삼 구역은 총 사천팔백여 세대의 대단지로 현재는 롯데캐슬과 자이로 시공사 선정이 완료되었으며 조합원은 약 이천오백육십여 명입니다. 일반 분양은 약 천삼백 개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북아현 삼 구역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재정비 촉진구역 촉진계획 변경안을 통과시킨 이후 이천이십이 년 총회를 거쳐 사업시행 변경을 준비 중입니다. 이후 일정은 관리처분인가, 이주, 철거 순으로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오늘의 추천 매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더 자세한 부분이나 다른 매물을 찾으신다면 저희 성공부동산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